자, 오늘은 Neo Orthodoxy 뭡니까? 신정통주의에 대해서 이제 알아봅니다. 신정통주의라는 이 단어는 자, 네오 하면 뭐야? 헬라어 네오스 하면 new입니다. New. 그래서 나폴리가 뭡니까? 네오폴리스입니다. 새로운 도시입니다. 네오폴리스. 폴리스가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네오 새로운 orthodoxy, 영어 orthodox 할 때 그 헬라어로 ορθός, ορθός 하면 무슨 뜻이냐면 바르다. 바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바른 가르침, 교리라는 거예요. 왜 독시라는 독시라는 말은 헬라어 독사에서 나오거든요. <laughs> 뱀 독사 말고 헬라어 독사. 이 독사는 신학교 일 학년 들어가면 누구나 아는 단어입니다.
음, 음,
이 독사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 할 때 영광이에요.
음,
근데 이 영광이라는 단어는 코이네 헬라어, 다시 말하면 신약 성경이 쓰여질 때 이 독사가 영광이라는 뜻으로 쓰였고, 원래 더 뜻은, 원래 뜻은 무슨 뜻이냐, 이런 겁니다. 성도님들 원래 엽기 그러면 되게 무서운 의미였어요. 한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음,
어, 귀, 기괴하고 무섭고.
음, 음, 음.
근데 엽기라는 게 한 이십 년 전부터 제가 군대 제대, 왜 이 단어를 제가 예를 들냐면, 군대를 제가 휴가를 나왔는데 애들이 엽기적이다, 뭘 뭐 엽기적이다 그러는 거야. 어, 저게 무섭나? 근데 엽기라는 단어가 제가 군대에 들어갔을 그동안에 바뀐 거야, 이게. 원래는 되게 무섭고 괴기하고 이런 건데, 그때는 뭐 약간 좀 사차원적이고 약간 우스꽝스럽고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을 볼 때 엽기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천재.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 엽기라는 단어가 의미에 어떻게 변화가 생긴 겁니다. 헬라어도 마찬가지겠죠. 이 독사가 영광이라는 뜻이 신약 성경에 쓰이지만 원래는 독사가 무슨 뜻이냐면 이 동사가 도케인이거든요. 도케인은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처럼 생각하다. 에서 나온 명사가 독사입니다. 그러니까 독사가 무슨 뜻이겠어요? 의견이라는 뜻이죠. 의견. 원래 뜻은. 그래서 orthodoxy 하면 뭐예요? orthos, 바른, 독사 뭐예요? 의견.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뭐래요? 정통이라 한다. 정통. 그래서 이 의견인데, 의견은 아까도 말했지만 무슨 동사에서 나왔다? 뭐처럼 보이다잖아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바로 볼 수, 하나님을 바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치 사람의 외모를 통해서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에게 보인다라는 것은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보이는 거죠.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가 뭘로 드러나요? 하나님의 광채 빛으로 드러나죠. 그래서 이 의견이라는 단어가 영광이라는 단어로 이렇게 발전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orthodoxy라는 것은 어, 새로운 정통. 그래서 이걸 신정통주의라고 합니다. 요거를 칼바르트가 이야기해요. 근데 보세요. 왜 앞에 네오를 붙이냐고. 원래는 네오가 없는 그냥 orthodoxy야.
칼빈 루터 때는. 그러니까 본인은 뭐예요? 새롭다. 그때의 정통도 틀렸다 안 틀렸다? 틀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자유주의는 더 틀렸다. 이 사람 볼 때는. 자유주의는 더 틀렸다. 정통. 그래서 나는 새로운 정통주의를 지향한다. 왜? 칼빈과 루터도 하르낙이 말한 것처럼 어떤 철학의 영향을 받았다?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았다. 나는 헬라 철학을 완전히 걷어낸 초대교회의 가장 그 순수한 교리로 돌아가겠다 라는 기치를 걸고 신학화를 진행한 사람이 누구다? 칼바트입니다. 엄청난, 엄청나고 방대하고 깊은 신학 체계를 완성한 사람입니다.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책을 읽어보면 그 깊이와 그 사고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진짜. 어마어마한 신학자입니다, 이 사람이. 그러나 우리 정통신학에는 너무 큰 해악을 입힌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배경을 본댔으니까 그럼 배경 백그라운드는 뭐냐? 첫 번째, 세계대전이라. 세계대전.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니까, 자, 세계사적으로는 일 차 세계대전이 빵 터져요. 철학사적으로는 근대 철학이 무너집니다. 근대 철학이. 문화적으로는 계몽주의에서 근세 철학을 지배하고 있던 계몽주의에서 포스트 모더니즘이 나옵니다. 이게 다 연결돼요. 그리고 신학에서는 신정통주의. 자, 뭐냐? 자, 보세요. 세계대전이 빵 터지는데, 지금 성도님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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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 공통점이 있어요. 제가 요 쓴 이유가 있습니다. 빨간색, 빨간색을 보세요. 빨간색 네 개 있죠. 자, 일 차 세계대전을 이 빵 터지고 나서 사람들은 엄청난 멘붕에 빠집니다. 왜 멘붕에 빠질까요? 사람들은 이성이 발전함에 따라서, 왜냐하면 근세 철학을 규정하고 있던 philosophy, 이 철학을 규정하고 있던 근세 철학하면 딱 두 명이 누구야? 칸트, 헤겔입니다. 칸트, 헤겔에 갈 때는 이성이 절대적인 가치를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성의 절대적인, 칸트에 있어서는 인식과 대상과의 통합을 꾀했다면 헤겔은 주관과 객관을 통, 통합하려고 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성의 절대성을 생각을 해가지고 사람들은 우리가 잘 아는 유토피아, 그죠? 유토피아. 토마스 모어가 쓴 유토피아. 이성을 통해서 유토피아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성도님들이 유토피아라는 단어가 토마스 모어가 쓸 때 이게 되게 당시의 계몽주의 사회를 꼬집는 신라라는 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토피아가 이중적 의미가 있어요. 유토피아가 뭐냐면 헬라어로 유 하면 좋다라는 뜻이에요. 좋다. 그래서 이유가 붙으면 영어에서도 좋다라는 뜻이거든요. 유가 좋다라는 거예요. 토피아는 헬라어 토포스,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천국, 가장 완벽한 장소를 꿈꿨는데 발음은 비슷한데 영어로 쓰면 유토피아가 U, 알파벳 U시죠, U잖아요. U로도 읽을 수도 있고 우로도 읽을 수 있죠. 우로도. 우토피아 되면 우는 없다 이 말이에요. 이성을 통해서 가장 완벽한 세상을 꿈꾸는데 그런 세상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성을 통해서 가장 완벽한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테크놀로지 발전하죠. 의학이 발전하죠. 많은 사람들이 또 치유를 하죠. 엄청나게 급속도로 산업이 쫙 발전하니까 사람들이 이 이성을 통해서 정말 행복한 사회가 할 줄 알았는데 이 이성을 통해서 뭐가 왔어?
전쟁.
전쟁, 일 차 대전 빵 터지고 또 이 차 대전도 터지고 막 핵폭탄 터지고. 그러니까 이성에 대한 회의가 있을까 없을까요? 세계사적으로 벌써 그게 생깁니다. 철학사적으로도 볼 때도 이성에 대해서 헤겔이 주관과 객관, 절대정신, 객관정신, 주관정신, 주관과 객관을 통합하려고 했지만 결국은 인간의 주관정신이라는 것은 절대정신의 자기 외연의 확장에 불과한 게 아니에요. 변증법적으로 자신을 변증법적으로 자신을 외연을 확장해 나가는 절대정신의 그 영혼의 운동과 인간의 영혼의 운동이 결국은 통합을 하려고 했지만 결국은 인간의 주관이 절대정신 혹은 객관에 의해서 함몰되는 그러한 철학으로 나가게 되거든요. 결국은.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당시에 철학자들이 그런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 비판을 한 철학자들이 누구냐면 실존주의자들. 나는 누구야? 실존은, 인간 실존은. 절대정신, 뭐 신, 뭐 물 자체, 뭐 절대정신이라는 것도 결국은 신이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절대정신의 자기 외연의 확장, 변증법적으로 자기 자신을 확장시키고 인간의 영혼은 그 자신의 영혼을 통하여 절대정신으로 회귀를 하고 절대정신을 점점 점점 가까워지지만 결단코 가까워질 수 없는 무한한 변증법적 운동의 그러한 틀 가운데, 그러한 순환 가운데 인간은 있는 존재에 지나지 않는가. 인간의 주체는 뭐냐? 절대정신이나 절대정신에 함몰되는 그런 존재냐? 나는 누구냐? 그게 뭐냐? 실존입니다. 실존. 그래서 결국은 세계사적으로는 사회현상에서 이성이 인간으로 하여금 오히려 낙담하게 하고 인간을 파괴시키는 것으로 인해서 이성의 뭐야?
이게 뭐 회의가 왔고, 철학사적으로도 절대 이성 관념에 대한 회의가 오고 있는 중이었단 말이죠, 이게. 그래서 실존주의자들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독일의 하이데거, 야스퍼스, 덴마크의 키르케고르, 그죠? 그리고 프랑스의 샤르트르 까미, 다 뭐야, 이 실존주의자들이란 말이죠. 이제 이게 이십 세기를 완전히 이제 지금도 실존주의가 덮고 있잖아요, 그죠? 이 실존주의 철학을 문화적으로 문화로 옷 입은 게 뭐예요? 포스트 모더니즘. 모더니즘은 근세 철학의 문화로 옷 입은 것으로 봅니다. 모더니즘, 모더니즘의 중심은 뭐 이성이거든요. 이성, 이성, 이성이 기준이고, 포스트 모더니즘은 뭐야? 탈권위화, 자기의 실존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실존주의 철학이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이렇게 문화의 옷을 입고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럼 신학은 뭔가? 신학도 여러분들 계몽주의에 입각해서 자유주의 신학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 이성이거든요. 아니면 인간, 절대적 감정, 슐라이어마허, 도덕적인 삶, 위출, 아돌프 폰 하르낙도 뭐야? 결국은 인간의 내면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 다 인간이 중심이란 말이지. 그리고 자유주의의 틀은 뭐냐면 다 인간의 이성으로 납득이 되면 그것은 수용할 수 있는 것이고, 인간의 이성으로 납득이 안 되면 다 뭐예요? 기적, 뭐 표적, 성육신, 부활. 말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건 다 빼버린다. 말이에요. 결국은 다 뭐예요? 이 축이 인간의 이성이었단 말이죠. 자, 다 그런데 그래서 칼바르트가 이 네 개가 연결이 된다는 게 뭐냐면, 원래 칼바르트도 자유주의에 되게 심취했습니다. 하르낙의 제자란 말이지, 원래 바르트가. 자, 그런데 자기가 스위스에서 목회를 하는데 일 차 대전이 빵 터진 거야. 일 차 대전이 빵 터지는데, 자, 그래서 그 이야기 하기 전에 자, 보세요. 그래서 neo orthodoxy, 신정통주의는 십구 세기를 지배했던 liberalism, 자유주의를 완전히 이제 배격하게 됩니다. 배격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 지금 이야기하다 제가 중간에 들어왔죠. 이유가 뭐냐? 일 차 세계대전을 정당해, 일 차 세계대전을 정당화했던 신학이 뭐냐? 앞에 있는 War Theology, 전쟁신학. 말만 들어도 웃기죠. 이 전쟁신학이라는 거는 뭐냐? 이 뒤에 아파타이드는 좀 이따 설명할게요. 이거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발전한 신학입니다. 아파타이드라는 게 뭐냐면 아프리카어로 분리시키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신학과 아파타이드 신학 두 개가 되게 단어는 틀린데 되게 비슷해요. 자, 전쟁 신학부터 보면 뭐냐? 이게 나오게 된 배경이 뭐냐면, 자, 스위스, 아까 스위, 누가 스위스에서 목회했다고? 바르트가 목회했거든요. 그 이전에 무슨 일이냐? 스위스에서 헤르만 쿠터라는 사람과 레온하르트 라가츠라는 사람이 기독교 사회주의를 이제 발발시킵니다. 성도님들, 기독교 사회주의라는 것은 뭘 지향하느냐? 성도님들, 사회주의는 전체주의랑 완전히 같은 개념은 아니지만 사회주의는 결국은 전체주의랑 공통분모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사회주의는 전체주의를 지향합니다. 왜? 이 사회가 전체 국가를 지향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주의랑 사회주의는 거의 같은 입장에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스위스에서 기독교 사회주의가 이제 발발시키, 발발하게 되고, 그리고 독일에서는 뭐예요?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데 War Theology, 전쟁을 합리화하는 신학으로 독일의 지성인 구십삼 명이 성명서에다가 다 서명을 해요. 자, 히틀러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 이 War Theology는 뭐에 영향을 받냐면 헤겔 신학에 영향을 받습니다. 헤겔, 헤겔 신학, 헤겔 철학에. 자, 헤겔은 변증법적, 변증법적으로, 자, 변증법이라는 게 뭐냐면 절대정신은, 절대정신은 절대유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장 순수한 정신일수록 가장 확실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정신과 반대되는 것은 절대무겠죠. 절대유의 반대 개념은 절대무겠죠. 이 절대무는 악이라는 거지, 그죠? 그리고 없으면 절대유와 절대무 사이에 변증법적으로 발전하는 게 뭐냐면 존재들인 거예요. 그래서 있다가 없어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존재, 이 절대, 절대 정신이 자신의 존재를 변증법적으로 펼쳐나가는 하나의 세상이 뭐냐? 이게 역사입니다. 세상입니다. 절대 정신이 자기를 실현해 나가는 과-, 과정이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역사들, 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위인들, 이 뭐냐면 자기 계시, 자기 실현의 과정에 위인들이 있어요. 옛날에 예를 들면 알렉산더 있고 누구 있고 독일에 누가 있어요? 히틀러가 있고, 예를 들면 그렇게 역사를 통해서 자기를 어떻게 전개시켜 나간다. 이게 나중에 이 헤겔 철-, 철학이죠. 요거요. 이 부분이 나중에 칼바르트의, 어, 일, 사 부 신학, 저 뭐야, 교회 교회가 사 부, 사 부로 돼 있거든요. 삼 부 창조론에서 이게 그대로 신학으로 틀을 바꿔버리죠. 헤겔 신학 요게, 아, 헤겔 철학이. 바르트가 하나님의 창조를 설명할 때 이런 식으로 설명해요. 헤겔의 절대 정신이 자기 외연의 확장의 개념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철학, 헤겔 철학을 모르고 그냥 이 신학만 보면 어, 그럴 법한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철학적인 틀로 보면은 상당히 이 철학에 많이 차용을 했고 기독교에 너무너무 심대한, 이거는 뭐 기독교가 아니라 봐도 돼요. 칼바르트 신학 깊이 들어가 보면 기독교라고 할 수가 없어. 근데 사람들이 막 열광하는 거야 이게.
지금 왜 그럴까? 그건 이제 구월 달에 차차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헤겔의 철학을 신학으로 적용하니까, 자, 역사를 통해서 절대정신이 자기의 자신을 존재를 실현시켜 나가는데, 이 절대정신이 기독교에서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자, 그러면 역사는 절대정신의 외연의 확장입니다. 그죠? 그럼 이 역사 일 차 세계대전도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오는 거라는 거야. 이 신학으로 보면. 그래서 히틀러는 뭐야? 헤겔 철학에서 보면 위인들은 다 뭐야? 절대정신이 자기 외연 확장 과정에서 위인들이 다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히틀러가 뭐냐면 하나님이 보낸 독일의 메시아라는 겁니다. 일 세기 때는 예수 그리스도고 지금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에는 아돌프 히틀러가 메시아라는 거예요. 실제로 히틀러가 메시아라 주장했습니다. War Theology에서는. 말도 안 되네 했지만 이게 당시에 말이 되는 이유는 뭐야? 헤겔 철학을 신학으로 옷을 입히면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 지금 이해되시죠? 왜 헤-, 헤겔 철학에서는 절대정신의 자신의 외연, 그만 좀 껐다 켰다. 이거 정신이 없다.
지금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아니, 아까 계속 온도 높였다 낮췄다 근데 정신이 없어. 진짜로. 아니, 한 번 아니 여러 번 했습니다.
아닙니다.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여러 번 했어. 알았어. <laughs> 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 어디까지 했노?
그 잠시.
어, 그래서 헤겔 철학의 틀에서 보면 Absolute Geist 뭐야? 절대 정신의 자기 외연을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위인들을 통해서 자기의 외연을 확장시켜 나가니까 기독교에서 요 틀을 그대로 갖고 뭐야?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역사 속에 펼치고, 그러니까 이 일 차 세계대전도 하나님의 뜻에 있어 없어? 있는 겁니다. 아돌프 히틀러가 유대인 학살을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돌프 히틀러도 뭐예요? 하나님이 세운 주의 종이고 메시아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신학 사상을 이 사람들이 펼치는데, 그래서 성도님들 철학이 중요한 겁니다. 신학에는. 신학은 이 철학을, 철학의 틀을 가지고 다 신학을 해석해요. 그래서 우리 장로교 개혁주의의 큰 자부심은 뭐냐? 우리는 철학을 중심에 놓지 않고 뭘 중심에 놓는다? 말씀을 중심에 놓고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그 말했다고 삐지지 말고 집중, 집중. 집중. 왜 이렇게 딴 데 보고 있는데 집중해라. 집중. 딱 집중. 뭐 이래가지고 하지 말고.
어? 마지막 시간에 집중하세요. 자, 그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러한 일들을 신학자들이 다 서명을 하고 일 차 세계대전은 하나님의 뜻이고 아돌프 히틀러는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겁니다. 이러한 고백을 한 교회를 제국교회라 그래요. 그래서 이 제국교회에 대항하는 교회가 고백교회고, 이 고백교회의 가장 유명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디트리히 본회퍼, 디트리히 본회퍼. 그래서 독일 신학의 틀을 놓은 사람은 칼바르트고, 윤리, 삶을, 그러니까 신학적인 우산은 칼바르트 아래에 있고, 실천신학, 조직신학은 칼바르트의 아래에 있다고 보면 되고, 독일이 실천신학은 누구 아래에 있다? 디트리히 본회퍼에게 가장 큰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디트리히 본회퍼가 고백교회를 대표하게 되고, 자, 아파르트하이드는 뭐냐? 남아프리카 공화, 공화국에서 흑인을 백인하고 뭐예요? 분리시키는 걸 정당화했고, 흑인을 탄압하는 것에 대해서 정당화했어요. 여리고성을 돌면서 뭐예요? 가나안 백성들을 학살한 것처럼 백인들은 흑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우월하게 생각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그들에게 박해할 수도 있다. 이게 뭐냐? 아파르트하이드입니다. 그래서 이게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거의 사십 년을 이 신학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덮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이거에 대해서 더블유에이알씨, World Alliance of Reformed Church, 그러니까 전 세계 개혁교회 연합회, 한국말로 하면 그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아파르트하이드 신학은 이단이라 정죄했고, 그리고 더, 더 나아가서 칠 년 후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신학의 뿌리는 어디냐? 화란입니다. 화란. 네덜란드거든요. 네덜란드 개혁교회에서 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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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덜란드를 제가 잘 못해가지고 화란으로 그냥 Nederlands 뭐 Gereformeerde Kerk 이래가지고 엔지케이 Gereformeerde, G가 뭐냐면 어, 영어로 말하면 Reformed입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개혁교회에서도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뭐라 이 아파르트하이드 신학이 이단이라고 정죄를 한 겁니다. 자, 성도님들 어때요? World theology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아파르트하이드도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성도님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칼바르트 하기 앞선에 우리는 모르지만 철학이라는 게 엄청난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신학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혁주의의 가장 큰 자부심은 뭐냐? 우리는 뭐 중심? 말씀 중심입니다. 우리는 신학과 대화를 안 해요. 그게 배타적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신학의, 아, 신학이란다. 지금 잘못, 철학. 세속 철학과의 타협이라든지 소위, 소위 말하는 코넬리우스 반틸의 용어를 따르자면 point of contact을 인정 안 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성경 중심이고 하나님의 계신 성경을 토대로 해서 모든 신학을 개진을 하는데, 많은 신학들이 특별히 신정통주의 신학 그리고 카톨릭 신학은 거의 철학에 뿌리를 두고 있거든요. 그런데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것은 어, 구월부터 우리가 칼바르트를 보겠지만 칼바르트는 자기는 말씀 중심의 신학이라고 해요. 그리고 칼바르트의 책을 보면 성경 각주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자기는 특별 계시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을 접근해야 된다. 성경을 엄청 강조해요. 성경. 그래서 말씀 중심인 것 같은데 성경, 그가 말하는 성경은 마치 철학자들이 철학의 틀로 그들이 철학하는 것처럼 아주 성경 중심인 것 같은데 그 뒤에는 뭐가 있냐면 헤겔의 양적 변증법과 키에르케고르의 질적 변증법이 혼재된 형태로 철학적 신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성인이라든지 카톨릭 철학자라든지 인문주의자라든지 그리고 세속 철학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아주 탁월한 신학자예요. 왜냐하면 너무 이 철학적인 체계에 딱 들어맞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어마어마한 영향을 행사하고 있는 신학자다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구월에는 칼바르트. 이분이 돌아가신 지도 그리 오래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칼바르트에 대해서 구월, 구월 첫째 주부터 하게 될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